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 십칠 절까지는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 레위를 부르시는 그 소명하시는 것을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어, 우리가 인생을 쭉 살다 보면은 이제 정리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다고 뭐 당장 죽, 죽는 것이 아니라 어느 인생을 쭉 살다 보면은 어느 틈인가는 텀에서는 내 인생을 한번 돌이켜보고, 아, 그 다음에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제가 한번 레위가 한번 돼봤습니다. 레위가 다른 말로 다른 이름이 마태입니다. 그래서 이 마태가 나중에 마태복음을 기록을 해요. 어, 이 마태는 세리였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조금 의아스러운 게 그거예요. 요한복음 마지막에 어, 가룟 유다가 나갈 때, 예수를 떠날 때, 가룟 유다가 떠날 때 제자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어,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니, 어, 무슨 유월절을 준비, 뭐 다른 것을 준비하든지 아니면 가난한 자에게 뭘 살 것인가 이렇게 생각했었다는 그런 구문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상하다. 세리는 마태인데 레위인데 그럼 돈궤를 맡을 사람이 당연히 마태나 레, 레위가 돼야 될 텐데 왜 가룟 유다가 했을까라는 생각을 전부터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마태 이 레위의 사람에 대해서 쭉 한번 묵상을 해봤어요. 어, 마태나 이 레위 동일한 사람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과 특별히 무슨 뭐 이렇게 말씀을 나눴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표적을 보냈다든지 아니면 예수님이 이 마태에게 뭐를 지시를 했다든지 그런 내용이 없어요. 마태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그런데 열두 명의 하나예요. 어, 그리고 실제 세물 따지면은 가룟 유다보다도 훨씬 돈 계산을 잘할 텐데 왜 마태는 이 나타내지 아니하고 그냥 조용히 있는 사람으로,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했을까? 어, 성도 여러분, 우리도 보면 사람에 따라서 좀 달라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속에 있는 거를 꼭 나타내야 되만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속에 있는 것을 표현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표현 안 하는 사람은 뭐 조금 소극적이고 나타내는 사람은 적극적이냐? 그렇지 않다고 봐요. 어, 제가 이게 통상 개 얘기를 하는데 제가 개 뛰다 보니까 개 중에서도 진돗개는 안 짖어요. 가만히 있다가 주인에게 해코지를 하거나 아니면 주인의 집에 뭘 가져가거나 그때는 안 짖어요. 그냥 덥석 물어버리지. 안, 그 안 놔요. 그리고 그 진돗개는 표현을 잘 안 합니다. 그 주인하고 끝까지 같이 갑니다. 끝까지 같이 가요. 제가 저 대장할 때 키우던 그 진돗개가 있었는데 나중에 쭉 들어보니까 제가 이게 저야 여기 그냥 이 서울로 왔으니까 개 키울 데가 없잖아요. 큰 개를. 나중에 이게 들어보니까 이 밥을 안 먹었다 그러더라고. 밥을 안 먹고 나중에 죽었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어디로 이제 잘 살겠거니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어, 그렇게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마태가 마태 이, 이, 이 예수의 제자의 삶을 쭉 보면은 마태가 꼭 그런 사람 같아요. 표현도 안 하고 그러나 늘 예수 옆에 예수와 동행했던 사람, 그 사람이 이 마태입니다. 오늘 본문에 레위라고 기록이 돼요. 근데 여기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큰 무리 앞에 서시죠. 그리고 거기서 가르치십니다. 근데 무엇을 가르치셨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이죠. 그래서 나중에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이십팔 장 끝 마무리에 하나님 나라 복음을 계속 가르쳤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게 예수의 영을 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것을 그대로 바울이 또 따라서 한 것을 봅니다. 근데 여기 큰 무리를 가르치시면서 십사 절에 보면은 또 지나가시는데 어디 앞을 지나가시냐면은 이 세리 레위 앞을 지나가십니다. 그러면서 이걸 보시고 레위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아무 얘기도 안 하세요. 아, 뭐 베드로나 아니면은 뭐 야고보나 뭐 이렇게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무슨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이 레위에 대해서는 전혀 이야기가 없어. 그냥 예수님이 레위를 보시고 나를 따르라. 딱 한마디. 거기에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 누가복음 오 장 한번 보세요. 똑같은 본문인데 누가복음 오 장에 이십팔 절 보십시오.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은 세리가 세관 안에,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십팔 절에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그러니까 이 오늘 본문 마가복음 이 장에 레위가 예수님의 소명을 받고 난 다음에 그가 어떻게 행하는지를 알 수 있죠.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 버립니다. 왜냐면 그 세리니까 당시에 세리면은 수입이 괜찮은 직업이거든요. 안정된 직장이에요. 어, 그런데 그것을 버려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이 레위가 자기 집으로 친구들을 다 초청을 하고 예수님도 초청하고 잔치를 벌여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부를 가진 사람이에요. 예, 부, 예, 베드로나 뭐 요한이나 이런 사도들 같은 경우 자기 집에 불러서 잔치했다는 거 있나요? 없습니다. 열두 사도 중에 자기 집에 불러서 잔치를 벌인 사람은 이 마태 한 사람이에요. 그 뜻은 굉장히 부유하다는 사람입니다. 나중에 이, 이 삭개오라는 또 키 작은 그 사람은 세리장이에요. 이 사람은 세리이고 그 사람은 세리장이야. 장이 삭개오야 내려오라 하니까 그때 삭개오가 그 자리에서 잔치를 딱 벌이죠. 이게 잔치를 벌였다 자기 집에, 그에게는 굉장히 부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 여기 레위도 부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예수를 따랐다라고 기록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어, 저는 요, 요 본문을 보고 아, 이 마태라는 사람의 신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표현은 안 해요. 그리고 예수님께 뭐를 뭐 질문도 안 해요. 그러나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이 하시는 그 모든 표적들, 그걸 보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자기를 딱 봤을 때 아무 얘기 안 하고 따라라. 바로 일어납니다. 그것은 이 마태와 예수님과의 일대일의 문제입니다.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랍니다. 그리고 마태라는 사람 자체가 이 문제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도 안 해요. 자기 간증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에도 전혀 노코멘트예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태라는 사람은 자기 이름은 아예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에요. 아예, 아예 드러내지 아니하고 그냥 예수만 드러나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아, 이 마지막 때 예수의 두, 두 증인은 이런 사람입니다. 자기 이름 절대 안 낸답니다. 여기 이 우리 이 복음서를 보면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있잖아요. 이때 이 인간 저자들, 원 저자는 성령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을 받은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기록한 것이 성경이잖아요. 그때 원 저자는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이 저자들 가운데 자기 이름을 내세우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도 보면은 자기 이름을 안 내요. 그냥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 이렇게 표현을 해버립니다. 마태는 더더욱이나 아무 얘기도 없고, 누가는 더더욱이나 아무 얘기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증인의 모습입니다. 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자기 인생을 돌이켜 보았을 때 어느 지점에서 제가 이 레위가 되어봐서 레위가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도망갔잖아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이 두려웠을 때 예수님이 오셔서 손과 옆구리를 다 보여주셨죠. 그리고 그것도 잘 못 믿으니까 야, 먹을 거 없느냐? 그래서 먹을 거 주시니까 막 먹고 그 자리에 마태가 있었다고요. 근데 그 마태가 아무 얘기 안 합니다. 마태가 뭐 얘기했다는 얘기 없어요. 아무 얘기 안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되죠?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고 팔 장에 교회가 박해를 받을 때 성도들은 다 떠납니다. 왜냐하면 안 떠나면 붙잡혀 가니까 다 떠나요. 그런데 거기에 사도들은 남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더 이상은 예수를 부인할 수 없습니다. 더 이상은 예수를, 예수 이름 때문에 도망갈 수 없습니다. 차라리 예루살렘 이 교회에서 죽으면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그것이 사도들의 마음이라고 봅니다. 그 마음이 바로 레위, 오늘 본문 레위의 마음이요. 나중에 이 순교를 당하죠. 근데 이, 이 제가 이, 이 레위가 되, 레위의 입장에서 쭉 돌아봤을 때 언제 그러면은 자기 인생을 돌아보게 되었는가?
아마 그때 돌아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붙잡혀가면 막 그냥 복잡하고 그냥 뭐 두렵고 떨리는 것 때문에 생각할 여력도 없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성령 강림하고 그 엄청난 역사들이 막 일어나서 일어나고 난 다음 이제 어느 정도 교회가 세워지고 안정되었을 때 마태도 아마 자기의 인생을 돌이켜 봤을지 않았나. 그래서 그때 교회가 박해를 받을 때, 아, 그럼 이때는 내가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 될 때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때 주신 말씀이 여기 십칠 절입니다. 어, 잔치집에 레위가 자기 집에 불렀으니 레위 친구들이 다 뭐 왔겠죠. 세리들이 다 왔겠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죄인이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 죄인이라고 표현된 것은 어, 유대인의 눈에서 본 죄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눈에서 본 죄인들이 누구죠? 세리. 그 다음에 세리와 같이 다니는 사람, 또 이방인들, 또 율법을 안 지키는 자들, 아니면 율법을 인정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무슨 율법을 지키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세리라고 하면은 당시에 유대인들이 매국노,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세 율법을 대적하는 자로 이렇게 했으니까 그냥 항상 죄인 취급을 해버렸죠. 그래서 여기서 죄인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눈에 보는 죄인들을 말합니다. 어, 그때 어, 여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속으로 말을 하죠. 어찌하여 예수라는 사람은 죄인들과 함께 교제를 하는가? 음, 할 수 없는 상대인데 매국노들이라고 어떻게 이렇게 말하죠. 그, 그때 십칠 절에 예수님이 그것을 들으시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그 사람들이 속으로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수근수근 대면서 계속 얘기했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죠. 그러면 예수님도 들으셨으니까 제자들도 다 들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이 다 들은 거예요. 그 당시에 유대 서기관들이, 유대교의 신학자들이 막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지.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하지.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온 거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 유대인 거기 서기관들이 착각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자기가 의인이라고 자처하는 죄인들을 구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죄인임을 철저히 자백하고 고백하고 애통해하는 그 죄인을 위하여 내가 왔지, 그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로마서 삼 장 한번 보세요. 로마서 삼 장. 다른 내용도 많은데 로마서 삼 장 보면은 삼 장 십 절 보십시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서 삼 장 십 절, 신약성경 이백사십이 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이것이 우리의 본래 모습입니다. 그리고 쭉 나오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의인은 없다는 얘기는 이 세상에 있는 존재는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실을 깨닫는 그 죄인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한번 보세요. 마태복음 오 장 신약성경 오 페이지 보면 산상수훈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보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 이 애통하는 자가 누구죠? 어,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슬퍼하는 자입니다.
슬퍼하는 자예요. 그 애통하는 자, 바로 회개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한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애통하는 자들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거든요. 자기가 의인이라고 자기 의를 내세우는 자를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자기 죄를 자복하고 시인하고 그것을 애통해하는 자가 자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에스겔 어, 구 장 한번 보세요. 에스겔 구약성경 천백육십 페이지입니다. 천백육십 페이지. 에스겔 구약성경 천백육십 페이지 에스겔 구 장 사 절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심판하시기 전에 표를 이마에 표시를 하라고 합니다. 그 대상이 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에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예루살렘 가운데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것을 행하는 일로 인하여 탄식하고 우는 자, 바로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하늘에 사는 자들입니다. 예루살렘이라는 땅에 살지만 실은 하늘에 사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자행되는 여러 가지 악한 일들에 대하여 탄식하고 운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여기 어, 이 자들이 여기서 제외가 되죠. 이들은 하나님의 그 징계에서 심판에서 제외가 됩니다. 오늘 여기 마가복음 이 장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레위 마태가 어, 심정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마태는 어떤 사람인가? 자기를 전혀 나타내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만을 따라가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마태복음을 기록을 하죠. 특별히 이 사복음서 중에서 마태복음의 특징을 보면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설교 내용이 가장 많이 기록된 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의 설교를 제일 많이 요즘으로 얘기하면 녹취했다고 할까요? 이 기록한 사람이 마태입니다. 어, 이 마가, 마가는 벌써 이 베드로를 통해서 받았고, 누가는 바울을 통해서 받았고, 그죠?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나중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기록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시기 직전에 그것을 완전히 중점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이 삼 년 공생애 동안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예수님이 설교한 내용을 중심적으로 기록한 복음서가 마태복음입니다. 그 마태가 오늘 여기서 예수님의 소명을 받고 자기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간 걸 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보면 성도들 간에 각자 성품이 다 달라요. 성향도 다 다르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성품이나 성향을 최대한으로, 최대한으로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마태의 성품을 그대로 쓰셔서 마태복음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쭉 기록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 마태복음에 있는 그 내용이 어찌 보면은 교과서가 되죠. 요한복음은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포커스를 두고 쭉 전개를 해 나갑니다. 이 누가복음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영이 계속해서 계시하는 것을 통해서 이방인을 향한 복음서가 중점적으로 돼요. 마가복음은 베드로 사도가 그 급한 성품으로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만난 것을 마가를 통해서 쭉 기록하게 되죠. 근데 이 마태복음은 굉장히 냉철한 지성인으로 하나하나를 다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설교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 기록을 해서 끝까지 남겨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중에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로마 병사들이 뇌물을 먹고 거짓말을 퍼뜨린 것까지 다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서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성품이 다 달라요. 백그라운드도 다 다르고. 그런데 그 다른 성품에 따라서 주님이 우리를 거기에 맞게끔 사용하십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사랑의 수고로 쓰게 하시고, 어떤 분들은 믿음의 분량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고, 어떤 분들은 가르치는 데 은사가 있는 자는 가르치는 자예요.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주신 예언의 능력을 가지고 알려주시고, 또 어떤 분들은 천국의 소망을 크게 또 강조하면서 주님을 증거하기도 합니다. 각자가 다 달라요. 근데 각자가 다 한 분을 향해 나아가죠. 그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왕, 한 나라의 왕이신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죠. 오늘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레위의 소명과 레위의 순종을 봅니다. 우리도 이 마지막 때 우리 레위처럼 부르실 때가 있을 거예요. 아, 물론 사도로나 아니면은 목회자로 부른다는 의미가 아니라 어느 순간에는 내가 여태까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내 생명까지도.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가지고 있었던 것을 내려놓을 때가 있어요. 그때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준비한 자만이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이 본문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 마태라는 이 사람이 평상시에도 항상 부르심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는 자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준비한 자가 이기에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마지막 때를 통과하면서 주님이 언제 부르실지 모릅니다. 그때 아멘, 여기 있사오니 받아주소서 라고 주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달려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짧은 본문이지만 이 본문을 통하여 마태, 레위, 주님의 제자, 우리 사도의 한 사람을 바라봅니다. 주님, 그의 이름은 기록되지 않았으나 그의 숨결이 들리고 그의 헌신이 손에 잡히고 그의 소망의 눈빛이 우리에게 비춥니다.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 주님의 신실한 제자로 증인으로 우리도 또한 찬송하며 주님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